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양사 언니네 주방을 구경해 보실래요? 주방 정리 팁을 드릴 거예요. 가스렌지 옆 각종 양념병들을 즐비하죠? 다양한 소스류부터 길쭉한 양념병과 대용량 간장까지 정말 다양하다 보니 정리가 될 수가 없어요. 또한 화기 옆에 있다 보니 신선도 또한 떨어지기도 합니다. 짠! 일 점 팔 리터, 높이 삼십이 센티미터 대용량 간장도 쏙! 길쭉한 소스도 쏙! 알록달록 주방 양념병들 모두 넣어 정리할 거예요. 모두 들어갔죠? 슬라이드 도어는 취향껏 달아주면 되어요. 저는 보이지 않도록 정리하는 걸 좋아해서 무조건 픽입니다. 벌써 깨끗해졌죠? 항상 너저분한 양념병들이 속이 시원하게 집을 찾았어요. 저는 싱크대 위 너저분한 게 싫어서 싱크대 컵 선반도 설치하지 않았거든요. 나름 정리를 해놓은 공간이지만 양념병들 먼지가 쌓이잖아요. 철제 수납장에 넣어서 활용해보니 양념병들 먼지가 쌓이지 않아서 위생적인 보관이 가능해서 좋아요. 주방에 기름, 연기로 인해서 먼지가 쌓이면 청소도 힘들어져요. 수납장을 활용하면 정리똥손은 정리금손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위생적인 보관을 해야 할 양념병들 집을 찾아주세요. 오일 등은 햇빛에 노출되면 산패가 되어 건강에 해롭기 때문에 공간을 별도로 두어 보관을 하면 건강한 보관법이 됩니다. 이렇게만 해둬도 말끔해지네요. 정리해두면 양념병 찾기도 쉽고요. 만토바 스프레이 오일은 한쪽에만 총 열 개 이상이 담겨요. 가로 사이즈 육십 점 오 센티미터로 싱크대에 어디에나 올려보세요. 내부 칸막이는 위로 올려서 작은 소스통을 올려도 됩니다. 저는 소금 후추 그라인더를 올려보았어요. 소금, 후추, 로즈마리 등 미니 양념병들은 이렇게 보관되어 있죠?
칸막이로 이 층 분리한 후 넣어보세요. 아래 칸에만 열두 개의 양념병들이 모두 담겨요. 위 칸에는 작은 기름병 보관도 가능하고요. 틈새까지 쏙! 칸막이는 두 개로 양쪽 모두 활용해 보았어요. 칸을 나누면 각종 통조림 등 팬트리 공간 활용도 좋을 듯해요. 욕실에 즐비한 바디용품들 보관도 착착 되겠어요. 저 정말 신나하는 것 같죠? 집밥이 진심이라 정말 많아진 양념병들 정리가 안 되니 속이 답답했는데요. 이렇게 넣어두고 닫아두면 정리가 제대로 되니 주방이 한결 넓어져요. 집에 손님이 오신다고 하면 항상 거슬리던 공간이었거든요. 이렇게 두고 양념병들을 쏙쏙 넣어도 되고요. 디자인 특허 및 출원 진행 중인 만큼 사이즈가 어쩜 이리 잘 맞는지 높이 또한 주방 양념병들에 맞춘 듯 어쩜 착착 주 마음을 읽었네 읽었어. 견고한 철제 베이스에 친환경 파우더 코팅도 맘에 쏙. 뭔가 하나 살 때 진짜 고심하지만 그래서 잘 고르는 것 같아요. 가로 육십, 폭 십이 점 오, 높이 삼십육 센티미터로 싱크대나 싱크대 벽, 인덕션 옆 공간 등 맞춤 사이즈예요. 주방 한켠 잡구, 커피 등 바켓 롱 일 점 구 리터 사이즈를 정리해 두었는데요. 미드웨이 철제 수납장으로 미니 팬트리 공간을 만들었어요. 틈새 공간을 공략해서 정리의 달인이 되는 거죠. 정리는 사실 좀 타고나야 하는 거더라고요. 정리 꿀템으로 정리 금손이 되어볼 수 있겠어요. 몇 가지 꿀팁을 드려볼게요. 선반을 올린 후 길이 조절되는 압축봉을 선반에 활용해보세요. 선반에 압축봉을 활용하면 키친타월 걸이가 됩니다. 싱크대 정리도 하고 키친타월도 정리하고 자랑하고 싶은 공간. 상단에도 폭이 있어서 작은 용기도 올려 보관해보세요. 저는 오브제를 올려보았어요. 상단의 높은 폭으로 내부 선반을 올려 사용해도 미끄러지지 않아요. 내부의 다양한 양념병 등 용기를 정리해 보시고요. 내부 수납 선반도 올려 정리를 두 배로 해보세요. 올리고자 하는 공간의 폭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공간인지만 확인하세요. 또 하나의 팁을 드려볼게요. 고리 자석이랍니다. 이렇게 팔천오백 원에 구입했어요. 구매처는 더보기란 담아놓을게요. 자석으로 철제 수납함 어디나 착 붙여 활용해보세요. 이렇게 붙여주고 주방 소품을 활용해보세요. 컵 받침대를 걸어두어도 좋고요.
주방 장갑도 좋죠? 요리 레시피나 메모지를 활용해도 좋고요. 주방 서랍장 같지 않죠? 하나는 화장품을 넣어 화장대 위나 드레스룸에 넣어보았어요. 욕실 정리도 좋겠죠? 공간이 넉넉해서 약품을 보관하기에도 그만. 방도 깨끗해집니다. 미드웨이 철제 수납장 간단 설치를 해보았어요. 설치 위에 남편 찬스 쓰지 마세요. 본체에 칸막이 두 개 담겨 있고요. 철제 도어 두 개와 미끄럼 방지 실리콘 캡 네 개 담겨 있어요. 간단한 구성만큼 설치도 초간단이에요. 슬라이딩 도어 두 개 중 손잡이 부분이 넓은 게 인도어예요. 손잡이가 넓은 인도어를 먼저 넣어주면 돼요. 위부터 안쪽 틈새에 기울여 넣어주세요. 간단하죠? 이번엔 아웃도어도 마찬가지. 위부터 넣어주면 끝! 남편 찬스 필요 없죠? 내부 수납 선반을 라운딩 부분을 안으로 넣어주세요. 나머지 한쪽은 위부터 넣어주면 쉽죠? 지저분한 공간을 변신시켜줄 선반 완성! 싱크대 양념병들 정리도 착착! 각종 양념병들 정리도 짠! 속이 시원해요. 조리구 가까이 있는 양념병들을 열기 및 위생적으로 관리해보세요. 좁은 공간 활용을 높여보았어요. 넓은 집으로 이사가고 싶지만 주방템으로 주방을 넓게 늘려봅니다. 모두 숨겨보세요. 예쁘게. 미드웨이 철제 수납장 공구는 더보기란 참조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양사 언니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